자, 이제 다른 걸 연습해보자. 만약 사람들이 우리 보고 어떤 사이냐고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하기로 했지?
커플 오백 일 기념 여행.
정답! 그럼 우린 어떻게 처음 만났을까요?
비 오는 날 길에서.
정답! 네가 내 우산 속으로 뛰어들어왔어.
아, 난 정말 그랬을 것 같지 않은데.
디테일을 추가해야겠어. 누가 물어볼지 모르니까. 넌 내 우산 속으로 뛰어들어오면서 말했어. 저 버스 정류장까지만 같이 쓰고 가면 안 될까요?
다시 한번 말하지만 난 절대로 그랬을 것 같지 않거든.
무척이나 로맨틱한 순간이었어. 빗소리, 저녁 노을, 그리고 어디선가 빌 에반스의 음악이 들려왔어.
지난번엔 듀크 엘링턴이라고 그랬잖아.
둘 다, 둘 다 들려왔어. 우린 그 우산을 나눠 쓴 채 빗속의 거리를 걸었어.
파리의 거리.
뉴욕의 거리.
뉴욕 싫어. 파리로 하자니까.
뉴욕의 거리 비가 내리던 날,
뉴욕 말고 파리.
작은 우산 속 함께 걷던 우리,
그거 영화에 나왔던 거 아니야?
유난히 예쁘던 풍경 속에 낯설은 너, 그렇게 넌 내게 찾아와 주었어.
내가 난 여전히 이 부분이 마음에 안 들어.
넌 그때 빨간 레인코트를 입고
난 빨간색은 절대 안 입는데.
머리엔 빨간 털모자를 썼어.
내가 아니라 산타를 만났군요.
순간 온 세상이 고요해졌던 것 같아. 내 심장 소리만 들렸던 것 같아.
심장 소리 없으면서.
우리 처음 만난 비가 내리던 날.
비가 내리던 날,
자, 이제 네 차례야.
넌 무슨 말을 할지 모르는 듯
그 상황에서 할 말이 없.
아무 말 없이 걷기만 하다가
우산 빌려준 게 어...
그러다 결국엔 동시에 말을 꺼냈어.
저 있잖아요. 아, 먼저 말씀하세요.
아, 먼저 말씀하세요.
그럼 제가 먼저?
아, 그럼 제가 먼저?
<laughs>
서로를 보면서 웃어버린 우리.
써버린 우리
그렇게 우리는
시작하게 됐어.
우리 처음 손을 잡았던 그 봄의 어느 날.
우리 처음 입맞춤을 한 따뜻했던 저녁,
내게 처음 사랑한다고 고백을 했던 밤,
너를 처음 내 품에 안고 잠에서 깨났지. 그땐 온 세상이 고요했었던 것 같아. 내 심장 소리만 들렸던 것 같아. 그렇게 우리는 함께하게 됐어. 그게 우리 이야기.